발레 종점 앞에 뭐 캠핑장을 하나 뭐 지었습니다. 이름도 없고, 개가 엄청 기사 <laughs> 샀네. 종점이죠. 앞에 차가 있어갖고 차도 겨우 돌렸는데. 하여튼, 촌이라 여기도 보면 다 사과 농사. 그렇습니다. 여기 지금 다 사과 밭 저 산까지 다 사과. 여기도 옆에는 이제 계곡 같은 도랑 흐르고 있죠. 회관입니다. 전체적으로. 여기는 시골길.